일단 너무 오랜만에 해서 기억이 안 나니까 가보겠습니다. 웬만하면 이렇게 있으면 다 되죠? 처음에 똑같아요. 해줍니다. 밥상 뒤집기 한번 써. 피면이 아니네요. 피면 이걸 찍어야 되는구나. 화장. 그냥 직선으로 쭉 계속 달려주시면 됩니다. 이게 빨간색, 빨간색 날개 찾기인데, 날개 지금 빨간색, 보라색인데 보라색이 나왔죠? 이런 보라색부터 있으면 됩니다. 두 개 저분해보고 하고 반만 저분해 하고 빨간색 밥상 뒤집기! 일단 기믹 클리어고요. 똥 웬만하면 밖으로 빼주셔야 돼요. 똥을 계속 쏘는데 아파요. 밥상 뒤집기! 가운데로 갑니다. 돌아요. 각성기! 지린다. 죽여버렸네요? 죽여버렸는데? 저 빨간 구슬하는 걸, 아, 오케이, 일단 넘어갈게요. 비아키스 3렘.
비아키스의 욕망이 짙어지고 있다.
아, 카운터죠?
욕망을 가둘 수 있는 빛의 구슬을 소환해보았어. 이것을 활용해
이거 내가 보기에 하나하나 친절한 설명은 안 돼. 이거 세다, 이것도. 아니, 지금 데미지가 어떤 식, 어느 정도인지를 모르겠네. 절망의 늪, 절망의 아, 엘릭서도 안 했으니까. 밥상 뒤집기! 카운터죠? 아, 환수 기운이 없으면 카운터를 못 치는 건 좀 너무하네. 카운터가 좀 빡세네요, 얘가. 카운터가 저거, 아, 이것도 카운터가 되는구나. 곰돌이는 없고 이게 있네요. 일반 때 카운터가 있네. 일반 때 있는지 몰랐어요. 아직 가뿐하게 해주시면 되고.
나에게 집중해.
곰돌 호인데 사실 다른 폼으로 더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이게 카운터네. 카운터 괜찮네. 왠지 엄청 셀 것 같은데 근데? 와, 스페이스바 귀여운 거 보소. <laughs> 누웠다 일어나는 거 개귀엽네. 가운데 무력을 하시면 됩니다. 회수가 있죠, 우리에겐. 여기서 회수를 가운데 던져주시고 이 녀석을 죽이시면 돼요. 돌 찍는 거요? 이거 밥상 뒤집기는 어때요? 보다 보면 귀엽긴 한데. 제일 중요한 촉수. 여기 욕망 게이지를 빨간색 이상 채워주시고 부시면 됩니다. 망할 뻔했죠? 아주 여유롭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피해주시고. 떤떤떤떤떤 떠더더던 떤떤떠던떤. 미니맵을 보신 다음에 6시에 있죠? 이런 얘를 무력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 게이지 일단 무력은 좋은 것 같아요. 여도 이 불 쏘는 건 마음에 듭니다. 일단 이걸 뺄게요. 이동기는 사실 저는 별로 쓸모가 없다 생각하기 때문에.